예나야, 큐티하자.
예나와 사랑님, 안녕하세요. 매일 예수님이랑 나랑을 하면서 재판을 받으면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만나보셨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예수님이랑 나랑은 팔월 이십팔일 말씀이에요. 준비물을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이랑 나랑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는 기쁜 시간이에요. 예나와 사랑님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함께 신나게 큐티송을 불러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나와 사랑님, 이제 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님, 하나님과 사랑님의 소중한 자녀인 예나를 바라보며 축복해 주세요. 오늘의 큐티 제목을 사랑님이 먼저 읽어주시고 예나는 따라 읽어주세요.
오늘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삼십육 절. 그러자 모든 사람들도 용기를 얻어 음식을 먹었습니다. 이번에는 예나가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문장을 떼어서 읽어주세요. 배에 탄 선원들과 사람들은 폭풍이 계속되자 두려움에 떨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 않고 배만 부서질 테니 안심하라고 말했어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었지요. 그리고 선원들이 배가 부서지기 전에 거룻배로 도망치려고 하자 바울이 그들을 막았어요. 바울은 두려움에 떨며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무슨 말을 했을까요? 이제 말씀 쫑긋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사랑님이 실감나게 읽어주시면 예나는 그림을 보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예나는 사랑님의 이야기를 귀를 쫑긋하고 들어볼까요?
예나는 사랑님이 읽어주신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이제 말씀 퐁당에 그려진 그림을 보고 태풍을 만난 배 안에서 바울이 했던 일이 무엇인지 찾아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그리고 예나도 항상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다른 사람에게 힘과 용기를 주기로 다짐해요. 오늘 배운 사도행전 이십칠 장 삼십육 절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했어요. 사랑님이 문장을 한번 읽어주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글자 보호와 힘 그리고 용기를 예나가 읽고 색연필로 써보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예나가 큰 소리로 문장을 읽어보세요. 사랑님, 오늘 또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 읽고 활동도 쓰기도 잘한 우리 예나와 하이파이브를 하며 칭찬해주세요. 전도사님은 엄지척으로 칭찬할게요. 예나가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예나가 가슴에 두 손을 얹고 아이 기도문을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떼어서 읽어주세요. 이번에는 사랑님이 예나의 등을 쓰다듬으며 예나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늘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다른 사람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예나와 사랑님이 되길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이제 예나가 팔월 이십팔일 날짜 옆에 마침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팔월 암송송을 부르며 인사해요. 예나와 사랑님 매일매일 예수님이랑 나랑을 함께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그러나 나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서 내게 주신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사명을 다 완성하기 위해서라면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예나야, 큐티하자.